살이 넘자 입은 더 거침없어지고 양반 흉내 훈장 풍자 사또 비꼬기까지 거침없이 시작했답니다.
김선달, 갓을 삐뚤게 쓰고 서당 앞에서 읊조린다. 오늘 훈장님 강론 주제는 허풍이라 들었습니다잉. 근데 그 허풍도 품격이 있어야 되는 법이죠.
훈장, 문 밖에서 듣고 있다가 등장한다. 이놈이 또 무슨 헛소리를 하려나 싶었더니.
김선달, 훈장님, 책에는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 했지요? 그럼 저는 지금까지 이만 냥은 갚았습니다. 대신 밥은 뭐 더더먹었지만요.
사람들 껄껄 웃는다. 훈장은 황당한 듯하지만 피식하며 공감한다.
말만 가지고는 세상 못 산다 했는데 저놈은 말만 가지고도 살 놈일세.
그렇게 김선달은 어릴 적부터 사람들 사이에선 말 잘하는 놈, 입이 무기인 놈으로 알려졌지요. 그는 스스로도 말했습니다.
나는 칼 대신 혀를 들었고 돈 대신 웃음을 벌지요. 세상은 그걸 허풍이라 하지만 나는 그걸 살림이라 하옵니다잉.
이쯤 되면 누가 김선달의 입을 얕잡아 볼 수 있었겠습니까? 웃음 뒤에 숨은 통찰, 허풍 속에 담긴 꿍꿍이. 그게 바로 봉이라는 별명을 만들었던 순간이었습니다.
나는 말이야, 저놈이 언젠가 큰일 낼 것 같아. 근데 말이지, 그게 꼭 나쁜 일일 것 같진 않아.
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김선달을 허풍선이라 부르기보다 봉이라 부르기 시작했답니다. 입 하나로 복을 짓는 사내. 그게 바로 봉이 김선달의 시작이었지요. 사람이 뭘로 밥을 벌어먹고 사는지 아십니까? 손재주, 발품도 좋지만 제일 무서운 건 입의 품이랍니다. 그 입 하나로 세상 구석구석을 흔들었던 사내. 봉이 김선달의 전설은 지금 막 시작된 겁니다요.